안녕하세요, 홍시님들. 오늘은요, 홍이모가 쓴 N공병템이라는 영상으로 찾아왔는데, 가끔 이렇게 쓱 오셔가지고 제가 쓰는 걸 이렇게 도구라든가 제품 같은 거 이렇게 쓱 보세요. 아무래도 이제 전문가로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뭐 쓰나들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요, 홍이모가 진짜 N병템으로 꾸준하게 쭉 써온 그 아이템들이 있어요. 그거를 한번 소개하는 그런 영상 될 테니까요. 이십 년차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쓰는 아이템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 큰 기술이 문제가 아니고 그 아이템만 있으면 훨씬 더 나아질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 소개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따라오세요. 이모가 너무너무 오랫동안 N공병템으로 써온 아이템이죠. 달바의 요 미스트들이에요. 촬영장에서도 제가 요거를 많이 쓰고, 그 여배우들 뷰티 촬영할 때 제가 요거는 꼭 가지고 다니는 그 머스트 아이템이거든요. 메이크업을 다 한 다음에 피부 마지막 단계에 얘를 촥 뿌려가지고 수분감도 주고 되게 예쁜 그런 광채를 주는 그런 세럼이어서 항상 가지고 다니는 그런 거였는데, 요거의 동생 버전이 나온 게야. 약간 띠가 이렇게 핑크로 되어 있죠. 수분하고 진정에 더 중점을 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즘같이 마스크 많이 쓰고 여름에 이렇게 덥잖아요. 피부에 민감한 그런 상황들이 많이 일어나죠. 그럴 때 딱 즉각적으로 진정시키기 굉장히 좋아요. 보통은 흔들어서 쓰거든요, 얘네들을. 오일리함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흔들지 말고 그냥 쓰시게 되면은 요 위에 있는 요 미스트만 딱 올라와요. 그래서 훨씬 더 산뜻해요. 요 안에 플라워 오일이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잖아요. 청량감을 줘요. 그래서 여름에 딱 쿨링감을 느끼고 싶다 그럴 때는 뿌리기가 좋고, 나는 토너스럽게 충분하게 수분 공급으로 쓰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물결무늬 화장솜 있죠. 이렇게 흡토할 때 쓰는 그 화장솜 안에다가 얘를 충분히 적시세요. 피부 안에다가 조금 일정 시간 두시면은 수분이 충분하게 이렇게 충전되는 그런 효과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요 세럼 스프레이 같은 경우는 수정 메이크업용으로 외출하실 때 딱 가방 안에 넣고 다니기 너무너무 좋잖아요. 수정 메이크업 할 때 요 세럼 스프레이랑 같이 해서 쓰면은 좋은 그 팁은요, 이모가 여기 카드 걸어 놓을 테니까 그 지난 영상 보시면은 그 팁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이번에는요, 아벤느의 트릭세라 제품이에요. 얼굴하고 바디 다 모든 용으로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예전에 많은 것들이 정보가 공유되지 않았을 때는 파리 출장 가면은 파리에 있는 약국에 가서 사재기를 해가지고 오는 그런 브랜드 중에 하나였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스킨 테라피를 연구해온 그런 회사가 오랫동안 해온 거니까 항상 믿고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브랜드인 거예요. 이렇게 일단 쫙 바르잖아요. 묽은 제형의 그런 로션의 느낌이에요. 얘를 이렇게 톡톡톡톡 흡수를 시키고 나면 이 아벤느 트릭세라가 가진 이 물스러운 이 윤광, 이거는 거의 따라올 수가 없을 정도예요. 피부 텍스처가 되게 예뻐 보이고 싶다 그런 분들은 한번 이 트릭세라를 경험해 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이 안에는요, 파라벤 육 종하고요, 페녹시 에탄올이 무첨가되어 있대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도 안심이 많이 되죠. 그리고 보습력 보면 뭐 칠십이 시간 정도까지 간다고 그러고요. 다만 여름에 쓰기에는 지성인 분들은 조금 될 거예요. 근데 여름에도 태양광 때문에 몸 같은 데는 건조기 많이 느끼시는 분 경우 많잖아요. gorgeous한 바디 너무 책임진다며.
네, 이번엔요 이모의 N 공병템 선크림을 알려드릴게요. 선크림 같은 경우는 이모는 여러 개 놓고 이렇게 돌려서 가면서 써요. 늘 새로운 애들을 막 찾아서 쓰고 써도 항상 제 가방 안에 있는 애는 얘입니다. 달바의 워터풀 마일드 선크림이에요. 조심하셔야 돼요. 이름이 마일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에 피에이 플러스 네 개예요. 굉장히 빵빵하게 자외선 차단을 해주는데 그 민감한 피부 있죠. 그런 피부를 위한 순한 저자극의 무기자차예요. 그리고 플러스 이모가 좋아하는 거 뭐죠? 비건. <laughs> 얼마 전에 비건 인증 받았다 그러더라고요. 그 전에 썼던 거는 요거예요. 나 무슨 달바 홍보대사니? <laughs> 이모가 오랫동안 써온 건 또 얘예요. 워터풀 에센스 선크림이에요. 요거는 유기자차예요. 이모 같은 경우는 예전에 그 톤업 되는 그 백탁의 느낌 있죠. 그게 너무 싫어서 유기자차나 혼합자차만 썼었거든요. 요즘은 이모도 웬일이야. 잡티들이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민낯으로 다니기 어려울 정도로 많이 띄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외선 차단제 중에서도 톤업이 살짝 되는 애한테 손이 싹 가더라고요. 그러면서부터 이제 바르기 시작했는데 마음에 들어. 너무너무. 이 마일드 선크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은 무기자차인데 어쩜 이렇게 부드럽게 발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는데 나중에 바를 그 베이스 있죠. 호환도 잘 되고 그 내가 바를 그 베이스 컬러를 무너지지 않게 이렇게 딱 받쳐주기에 뛰어난 그런 톤업을 가지고 있거든요. 되게 마무리감은 굉장히 또 끈적임이 없어요. 산뜻하게 여름에 쓰시기에는 너무너무 최적의 그런 선크림인데 피부에 흡수 잘 되라고 왜 잘게 잘게 자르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그러니까 왜 아무리 씻겨도 피부 안에 잔재되어 있거든요. 그게 좋지 않죠, 피부에. 얘는 논나노예요. 그래서 잘 씻기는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예쁘게 톤업된 정도여서 요즘같이 노파대로 다니시는 분들은 요거 선크림 겸 톤업으로 되는 요 마일드 선크림 한번 꼭 체크해 보세요. 요 마일드 선크림에 대한 그런 기대평 재밌게 남겨주신 분들 추첨 통해서 저희가 또 선물 드릴 거고, 그리고 기획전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좋은 딜에 그 달바 마일드 선크림이나 달바 제품들 써보고 싶으신 분들은 거기 더보기란하고 커뮤니티에 같이 동시에 정보 놔둘 테니까요. 좋은 딜에 제품 가져가셔서 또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입술 케어 한번 가볼게요. 루카스의 퍼퍼크림인데 연고예요. 사실 벌레 물렸을 때라든가 아니면 약간 가벼운 화상 같은 거 입었을 때 바셀린처럼 그렇게 바르는 용도로 만든 건데, 외국에서 백스테이지 있을 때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꼭 요거를 썼었어요. 입술이 건조했을 때 약간 이렇게, 이렇게 불게 하는 역할도 굉장히 잘하고, 그리고 나서 물티슈 같은 걸로 탁 닦아내면 되게 깜쪽같이 입술이 깨끗해지는 그런 립밤으로 쓰기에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제형 같은 거 보면은 되게 어머, 요렇게 보시면은 thick한 그런 연고 같은 거죠. 호주 쪽에 갔을 때 제가 막 이만큼씩 사오고 그랬어요. 촬영용 가면은 인터넷으로 너무너무 쉽게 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또 써보시고 싶은 분들은 한번 써보세요. 지금은 여름이어서 필요는 없는데 요런 데 있죠. 이렇게 여기 요즘에 얼굴 밤이라 그래서 제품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피부 촉촉하게도 쓸 수 있고, 심지어는 저는 손톱에 있는 큐티클 사이에도 이렇게 좀 발라놔요. 그러면은 그 큐티클이 이렇게 연화작용으로 보들보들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가위로 잘라내고 그런 용도로 쓸 정도로 만능템, 후뚜루마뚜템이랍니다. 자, 무더운 여름철에 또 없어서는 우리 아이템이죠. 파우더. 자, 메이크업 포에버의 울트라 에이치디 파우더예요. 하얀색 이렇게 컴팩트인 거예요. 유에이치디 같은 영상 같은 거 볼 때에도 최대한으로 매트하고 아름답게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고안해서 만든 파우더인 거예요. 씨에프 촬영이나 영상 촬영하러 갈 때에는 꼭 마지막으로 finishing 처리를 해줘요. 매트한 기를 잡는데 그게 시간이 지난 다음에 피부 베이스하고 이렇게 뭉쳐가지고 떡이 진다거나 흘러내린다거나 그런 거 없이 보송하고 가벼운 그런 입자를 가지고 있어서 예쁘게 무너지는 그런 파우더거든요. 모공 프라이머 쓰면은 아 나중에 보면 피부가 너무 안 예쁘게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런 분들도 그냥 요거만 쓰세요. 피부 화장 얇게 하고 파우더만 위에다 그냥 조금씩만 더 도포해 주는 거예요. 딱 여기 번들기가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스크 같은 거 딱 하시고 보이는 부분만 이렇게 브러쉬를 이용해서 유분기만 잡아줘도 너무너무 보송하고 깔끔하게 그렇게 피부 화장 보일 수 있어요. 이번에는 이모가 섀도우를 가지고 왔어요. 이 섀도우는 정샘물의 아티스트 아이섀도우 팔레트예요. 홍시분들 중에서 메이크업이나 눈화장에 있어서 아주 초보분들이 쓰시면은 너무너무 딱 교과서적인 그런 아이섀도우인 거예요. 메이크업 초보자분들은요, 너무 트렌디한 그런 아이섀도우를 쓰지 마세요. 그거 말고 가장 기본이 되고 클래식하고 베이직한 이런 팔레트로 먼저 연습을 하시고 나서 트렌디한 그런 아이섀도우로 넘어가시는 게 좋아요. 역시 정샘물 원장님, 우리나라 대표급 메이크업 아티스트답게 이 컬러 베리에이션을 너무너무 잘 해놓으셨어요. 브라운이 이렇게 기본으로 되어 있고 그 사이에 살짝 피치예요. 근데 이게 제가 보기에는 한국인이나 이런 동양인 피부들이 제일 예뻐 보일 정도의 그런 피치와 핑크의 중간 정도의 이런 컬러를 안에다 넣어 놓으셨어요. 이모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는 이 두 개거든요. 보이시죠? taupe 컬러하고 약간 조금 더, 더 브라운 컬러. 이 팔레트를 이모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이유는 가루 날림이 적어요. 요즘 구구 팔레트들 굉장히 많이 나왔죠. 그래서 무펄 섀도우 중에서 보면은 아 색깔은 너무 예뻐. 근데 바르면은 가루들이 풀풀풀 날리는 경우가 있어요. 아무리 발라도 가루만 날리지 색이 피부 안에다가 딱 안착이 안 되거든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살에 딱 색감이 얹어지는 것도 딱 좋고 가루 날림도 적고 아이섀도우에 있어서의 거의 성경책 느낌 나는 그런 아이섀도우예요. 네, 이번에는요 이모가 스펀지 하나 가지고 왔어요. 쿠모의 블랙핏 스펀지예요. 보통 그 메이크업 스펀지들 하나씩은 다 가지고 계시죠? 홍이모가 볼 때는 국내 브랜드 스펀지 중에서는 제일 잘 만들었어요. 이모 같은 경우는 뷰티 블렌더만 쭉 써왔었거든요. 얘가 따라왔어. <laughs> 얘가 추월을 했어요. 쉐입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두 가지로 쓸 수가 있어요. 그냥 이렇게 지금 마른 상태거든요. 요걸로 그냥 피부 화장하셔도 되고, 얘를 물을 이렇게 담가요. 담갔다가 손으로 꾹 짜잖아요. 그럼 보세요. 마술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게 요렇게 돼요. <laughs> 살아있는 생명체 느낌이야, 얘가. <laughs> 물을 먹으면 요렇게 애가 커져요. 그리고 굉장히 촉촉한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물을 먹여서 많이 쓰는 편이에요. 피부 화장이 훨씬 더 가볍게 표현이 되거든요. 그리고 발림성도 더 좋고 그래서 아주 건조한 피부만 아니면 이렇게 물을 먹여서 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뾰족한 면 같은 데는 굴곡진 데 있죠. 얼굴에서 이렇게 구석구석 요런 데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 요 면이나 아니면 요런 면 같은 경우는 넓은 면을 이렇게 베이스를 밀착시키기에 좋아요. 근데 요 스펀지 같은 경우는 일단 라텍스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피부 자극 같은 것도 훨씬 더 적대요. 그리고 쿠모는 비건 브랜드잖아요. 개인적으로 많이 속으로 많이 좋아하죠. 요거 같은 거 하나 두 개 정도 구입하셔가지고 돌려가면서 밤에 세안하실 때 이렇게 빨아놓고 이렇게 번갈아서 쓰시면은 한 일 년 정도는 쓰실 거예요. 내구성도 굉장히 좋고 무엇보다도 피부 베이스 이렇게 밀착력 같은 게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화장 초보분들은 요거 한번 써보세요. 피부 화장 되게 잘한 것처럼 보일게요. 이번에는요, 이모가 뷰러를 가지고 왔어요. 뷰러계 얘도 또 바이블이죠. 시세이도 제품이고 어렸을 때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제 메이크업 키트 안에 뷰러가 세네 개 정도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항상 가지고 다녀야 되는 그런 뷰러예요. 뷰러 뭐 그냥 뭐 요즘 싸고 잘 나온 것도 많잖아. 맞아요. 싸고 잘 나온 것도 많은데 뷰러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 커브된 요 각도가 굉장히 사실 중요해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눈매가 이렇게 튀어나온 눈이 있고요, 평평한 눈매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속눈썹을 잡아줄 때 어떤 거는 더 커브가 있어야 되고 없어야 되고 그런 점에 따라 그렇게 달라지는 건데, 이 시세이도의 뷰러 같은 경우는 특히나 동양인 눈매에 되게 잘 맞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눈매는 다 얘로 그냥 다 커버가 될 정도인 거예요. 그리고 뷰러 쓰시다 보면은 어떤 거는 되게 어, 잘 된다 그러는 템이어서 이렇게 딱 보면은 조금만 집었는데 눈썹이 팍 올라가는 애들이 있어요. 부자연스럽거나 아니면 눈썹을 끊기게 하는 그런 원인들이 되거든요. 근데 이 시세이도의 뷰러 같은 경우는 되게 내추럴하게 부드럽게 예쁘게 싹 이렇게 컬링을 해주는 장점이 있거든요. 그런 점도 굉장히 매력적이어서 뷰러 초보자이신 분들은 꼭 한번 경험을 해보셔야 될 그런 뷰러예요. 네, 이번에는요, 이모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블러셔예요. 글로시에 크림 블러셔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무슨 물감 같죠? 이런 식으로. 글로시에 같은 경우는 색감이 굉장히 예뻐요. 아주 자연스럽게 그냥 되게 내가 예쁜 혈색이나 안색이 탁 올라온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아주 얇아요. 유분기가 많은 그 크림 블러셔들은 피부 위에서 막 움직여요. 근데 얘는 피부 위에 탁 안착이 바로 딱 돼요. 그리고 이 제형 같은 경우는 심지어 파우더 처리한 위에 통통통통통통 얹어놓으면 그냥 바로 그냥 블러셔가 되는 거예요. 피부가 건조하시거나 아니면 피부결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이 있어요. 파우더 타입의 블러셔를 쓰기보다는 반드시 꼭 크림 블러셔를 쓰셔야 돼요. 그렇게 했을 때 자연스럽고 되게 예쁘게 그렇게 블러셔가 표현이 되거든요. 크림 블러셔의 세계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매력적인데, 이도령이 지금 저기서 저를 부를 판이야 지금 이렇게.
블러셔긴 한데 촬영장에서는 제가 그냥 모델한테 혈색을 줄 때 기본적으로 바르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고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촬영 메이크업 할 때 없어서는 안 될 기본 립의 베이스 컬러를 보여드릴게요. 부르주아의 루즈 에디션 벨벳이에요. 특히 이 컬러, 이모는 얘 없으면 안 돼요. <laughs> 이것도 다 썼어. 베이스로 쓰기에 너무너무너무 예쁜 색이에요. 일단 제가 색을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이 없어서 안 나와. 세상에 어쩔게야. 되게 오묘한 색이에요. Warm tone, cool tone 모든 분들이 다 베이스로 쓸 수 있을 정도의 오묘한 색들이 다 이렇게 조합이 된 그런 뉴트럴 톤 컬러인 거예요. 촬영장에서 단독색을 딱 바르게 되면은 바른 그 입술색이 얼굴하고 이렇게 착 달라붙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반드시 요 베이스 컬러 있죠. 요거를 발라주고 내가 바르고 싶은 색을 컬러를 발라요. 얼굴에 스며드는 그런 립을 표현할 수 있거든요. 요것도 컬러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쿨 톤 분들이 이렇게 베이스로 쓰시기에도 되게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요 컬러도 상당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컬러감은 여러 개 있으니까 체크를 해보시고, 벨벳인데 약간 텁텁한 벨벳이 아니에요. 그냥 되게 촉촉하고 부드럽고 가벼운 정도의 그런 벨벳이거든요. 그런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네, 오늘 이렇게 홍이모의 N 공병템 소개해드리는 영상 보여드렸는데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 아, 그리고 영상 다 보신 분들 달바가 주는 선물하고요. 기획전 놓치지 마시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